인문예술. 여긴 통과의례, 방주네프의 이론을 한번 정리해 놓은 거야. 일반적으로 통과의례라는 것은 개인과 공동체의 삶에서 벌어지는 특정한 변화의 계기와 관련된 행사를 가리키며, 이게 이제 특징이야. 문화적으로 한 구성원이 사회적 삶의 한 단계에서 다른 단계로 옮겨가는 것을 의미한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말은 사회적 삶이라는 거야. 개인적인 삶이 아니야. 우리가 보통 개인적인 통과 의례는 뭐 성인이 되고 뭐 벼슬을 하고 장례식을 치르고 제사를 지르고 다 통과 의례거든. 근데 그거는 개인적인 거고, 여기서 배울 거는 방주네프 이론은 사회적인 삶의 단계별 통과 의례야. 자, 통과 의례라는 말은 1900초 프랑스의 인류학자 아르놀드 방주네프 어떤 개인이 새로운 지위신분, 이게 사회적인 것이라지, 그지? 획득하기 위해서 거쳐야 하는 여러 가지 의식, 의례를 총칭하기 위해서 처음 사용했다. 그럼 통과 의례라는 용어의 뭐 내력이나 기원을 얘기하는 거야. 그런 통과 의례라는 책을 통해 사회 문화 속에서 통과 의례가 차지하는 위상을 자리매김하고, 사회 문화 속에서 위상을 자리매김하고 다양하고 구체적인 사례들을 분석하고, 그래서 통과 의례의 일반적인 구조 특성에 관한 이론을 정립했다. 그래서 방주네프가 이런 이론을 정립한 얘기를 하는 거란 말이야. 특히 여기서는 논의 대상이 통과 의례고, 통과 의례가 논의 대상이고 통과 의례의 개념이 뭔지를 설명한 문단이라고 해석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방주네프는 통과 의례가 넓은 차원에서 인간사회의 보편적인 구조장치라고 보았어. 그러면 봐봐라. 방주네프는 이름을 보니까 서양 사람인 것 같은데 인간사회 보편적인 구조장치래. 그럼 우리도 이 통과 의례에 적용을 받는다는 거야. 사회적 삶을 살아갈 때. 그럼 볼까? 시대 지역을 막론하고, 그러면 이걸 다른 단어로 뭐라 그래? 보편적이라고 하는 거지. 시대 지역을 막론하고 보편적으로 개인이 정체성을 형성하고 사회 집단을 유지하는데 핵심적인 기능을 한다. 뭐가? 통과 의례가 개인이 정체성을 형성하고 일단 개인적인 거, 사회 집단을 유지하는 핵심적인 기능은 바로 요 단계별 통과 의례고, 이거는 보편성을 띈다. 나라, 지역, 사회, 시대 이런 거를 구분 안 해도 돼. 그에 따르면 삶이란 일률적인 방식으로 진행되지 않으며, 자, 요거 일률적 방식이 아니래. 이런 거 조심해야 돼. 삶은 일률적인 방식일 것 같은데 왜? 통과 의례니까 누구나 겪는 거니까 단계별로 이야기했으니까 일반적으로 비슷하잖아? 근데 여기서는 아니란 말이야. 인간의 경험은 탄생, 사춘기, 혼인, 출산, 죽음 같은 단계들의 삶의 위기로 구성되어 있대. 자, 그 다음에 어느 사회든지 간에 개인의 삶은 하나의 상태에서 다른 상태로 옮겨가는 과정의 연속이다. 즉, 별다른 일이 벌어지지 않는 시기와 극적인 변화가 수반되는 시기가 지속적으로 교차한다. 그러면 평범하게 살다가 극적 변화, 또 평범하게 살다 극적 변화, 이런 식으로 단계 단계별로 교차한단 말이야. 자, 이걸 뭐라고 얘기했냐면 일반적으로 통과 의례는 분리되고 전이된 다음에 통합되는 세 단계로 이루어진대. 다른 거 몰라도 분리, 전이, 통합 이건 알아도 첫 번째 분리 단계는 의례, 보통이야. 입문자를 그가 속해 있던 세속적 시공간으로부터 분리. 그래서 분리 단계라고 얘기하는 거야. 세속적 시공간으로부터 분리. 그 다음에 2단계는 입문자는 그냥 입문자가 뭐냐면 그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야. 모종의 방식으로 기존 사회 구조로부터 분리, 사회로부터 분리되는 거야. 그리고 그가 머문 공간도 일상적 시공간에서 역할을 벗어나 분리, 문화적 영역을 구축하게 된다. 그러면 이건 뭐냐면 기존의 삶에서 달라진다는 얘기야. 위에서 말한 대로 하면 변화가 일어났어. 극적 변화가. 그러면 분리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지. 자, 두 번째 단계. 두 번째 단계는 전이. 전이네. 분리 단계에서 다음 단계는 전이. 그럼 전이라는 게 원래 달라지는 거지. 바뀌는 거잖아. 봐. 이전 단계에서 벗어났어. 이거는 분리 단계야. 그 다음 아직 다음 단계로 진입하지 못한 경계 상태. 그러면 분리와 전이 사이는 그 단계별로 본다면 양쪽에 속하지 않은 단계가 있단 말이야. 분리는 됐는데 전이는 안 됐고, 분리는 됐는데 아직 전이까지 가지 않았어. 전이 단계에서는 모호성이나 혼동, 불균형이 표시되는데 입문자는 상징적인 보디 페인팅을 한다거나 발가벗겨지는 등의 방식으로 기존 사회 구성원들과 차별화된 위상이 드러난다. 자, 그럼 생각해봐. 기존의 그 소속에서 벗어났단 말이야. 그러면 기존하고는 다르겠지. 맞지? 그럼 전이 단계로 진입 안 했으니까 전이하고도 다를 거야. 근데 여기 지금 보디 페인팅이나 발가벗겨졌다는 얘기는 앞에서 살았던 분리 전 단계하고 달라졌다는 얘기야. 아니, 무슨 뜻인지 알겠지? 보디 페인팅하면 겉모습이 달라진 거고, 그 다음 발가벗겨졌다는 건 원래 가지고 있던 게 다 없어졌다 그런 얘기야. 자, 그러면 이 경계 단계에서는 기존하고 차별화된 건 사실이지만 다음 단계, 전이 단계로 속하지도 못한 거야. 경계야, 경계. 또 사회적 지위가 높은 사람의 수련을 위해서 사회적 지위가 낮은 사람이 일시적으로 의례적인 권위를 행사하면서, 자, 그러면 이 사회적 지위가 낮은 사람은 아직은 낮은 사람이거든. 근데 의례적 권위를 행사한대. 예를 들면 사장이 아니었던 사람이 사장이 된 거야. 아직 사장이 뭔지도 몰라. 근데 마치 사장처럼 행동하고 명령하는 거야. 그러면 이게 의리적 권위라고 얘기하는 거지. 신분의 역전이 일어나기도 한다. 방준에프는 전이 단계를 과거의 자아를 버리고 새로운 자아로 태어나기 위한 시련의 과정으로 여기고 있다. 내가 얘기했던 아까 경계 단계라고 하는 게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쉽겠네. 자, 그 다음 마지막 단계, 통합의 단계가 나오겠죠. 입문자는 변형된 상태로 사회에 통합되며 안정되고 분명한 위치로 돌아간다. 이거 봐봐. 그럼 결국은 사실 이게 헤겔의 정반합 뭐 이런 논리하고 비슷한데, 처음에 기존에서 벗어나서 분리되고 아직 전이에 흡수되지 못했다가 전이의 과정을 통해서 완전히 달라지고 통합으로 안정화된 거야. 이런 단계야. 전이 단계를 통해 존재론적 변화의 경험, 그동안 당연하게 여겨온 제약에서 벗어나 통합의 단계에서 새로운 사고가 가능해졌어. 그러니까 완전히 통합의 단계에 들어간 거죠. 이런 단계가 사회적 삶을 살아가는 통합의 과정이다. 분리, 전이, 통합. 자, 그 다음에 방준에프는 각각의 단계가 항상 대등하는 게 펼쳐지는 것이 아니며, 이 말은 대등하게 펼쳐지면 어떻게 되는 거다? 그냥 분리해서 바로 전이, 전이에서 바로 통합. 그렇게 과정 단계를 밟아가지 않는다는 뜻이 대등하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 단계별로 이어져가는 그 과정 사이사이에 공백이 있단 말이야. 불안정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대등의 단계는 아니지. 각 단계 안에 또 다른 단계의 구조가 내포되어 있다. 혹은 전이 단계만이 정교하게 발전할 수도 있다라고 본 거예요. 그러니까 전이의 과정이 오래되거나 혹은 전이의 과정을 좀 안정화되기 전까지 계속해서 전이의 단계를, 즉 바뀌어가는 부분이 더 정교하게 바뀔 수도 있다. 그리고 통과의례의 수행적이고, 이건 실행에 옮긴다는 거고, 역동적인 요소를 강조하기 위해서 Liminality라는 용어를 쓰면서 통과의례 세 단계 liminality 이전, liminality 이후도 특징을 지었다. 자, 그러면 이 세 단계를 이전과 바뀌는 단계, 완전히 바뀐 후의 단계 이렇게 특징을 지었는데 liminality란 문지방과 같은 경계 영역을 의미하는 말로 이도저도 아닌 중간 상태. 아까 경계라고 얘기했었지. 이는 통과 의례 형식이 상징적이든 실제적이든 뭐 어떤 것 따라 상관없이 그 핵심이 경계 넘기에 해당되는 거고, 경계를 넘기 전, 경계를 넘는, 경계를 넘은 후 이런 부분들이 이러한 통찰은 지금까지도 유효성을 인정받는다라고 해서 방준에프의 이론에 대한 가치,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방준에프 이론에서 분리전이 통합 단계, 이걸 갖다 liminality 이전, 이후, 그리고 어떠한 경우든지 간에 이 단계는 있잖아, 경계 넘기라는 것을 지적하고 있는 거다. 그러니까 고비가 있잖아. 경계를 넘으려면, 자, 분리의 단계 다음에 전이의 단계로 가는 과정에 경계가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경계 넘기 전, 경계 넘으면서, 경계 넘은 이후, 그러면서 순차적으로 단계가 이어져 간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하루아침에 분리하는 동시에 전이, 이건 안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그러나 방준에프 이론의 일반성을 지나치게 강조한 나머지, 자, 요거는 한계이거나 비판이지 성적 차이를 고려하지 않았다는 비판을 받고 있는 거고, 미르치아 엘리아데 신비로운 탄생 인문시기의 몇 가지 유형에 관한 논고, 그의 책을 통과 의례를 격리 실현 재생. 자, 요거는 여기 나온 엘리아데의 세 단계 구분이다. 격리, 실현, 재생, 이렇게 다른 용어로다가 표현했어. 그러니까 이게 바라보는 관점이, 통과의례의 관점이 다르다는 거지. 분리가 아니라 격리된대. 분리는 뭐야? 의도성, 주체성이 좀 있잖아. 아니면은 객관적으로 얘기한 거지. 격리라는 건 앞에서 얘기한 대로 기존의 단계에서 쫓겨난 거야. 그러니까 이건 수동적이고 타율적이지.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거야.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과정을 중시한 실현과 다시 재생의 의미다. 엘리아데는 <clears throat> 통과 의례를 사회적인 측면보다 개인의 실존적 측면에서 바라보았다. 그러니까 방준에프는 사회적 삶이고 여기 엘리아데는 개인적 삶이라는 차이를 보인다.
자, 그러니까 용어가 달라졌죠. 분리전이, 통합이, 여기는 격리실현, 재생으로 보고 있는 거야. 그는 남성과 여성, 남성적인 것과 여성적인 것 차이가 나는 다양한 사례를 제시했죠. 자, 그럼 봐봐. 이 남성과 여성으로 구분했잖아. 요거는 방준에프의 비판하는 내용을 보완한 거지. 그지? 보완. 성적 차이를 구별하지 않은 게 방준에프. 엘리아데는 성적 차이를 구분해서 보고 있는 거야. 그리고 개인적인 단계로 규정하고 있다. 통과 의례를. 자, 그러면 대표적인 경우가 소년의 성인식과 소녀의 성인식은 다르다. 엘리아데는 소녀의 성인식과 관련해서 몇 가지 주목할 점이 있음을 지적했다. 소녀의 성인식은 고대 기록으로부터 증거가 발견되지만 소년의 성인식만큼 광범위하게 발전되어 있지 않다는 것. 그러면 엘리아데 입장에서는 소녀하고 소년이 있으면 고대의 소년을 더 중시했다는 거지. 소녀에 관한 그 성인식은 별로 증거가 없다는 얘기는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다는 뜻이잖아. 다음에 소녀의 성인식은 소년의 성인식 의례에 비해 훨씬 덜 발달했던 것, 소녀의 성인식은 개별적으로 진행된 것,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광범위하게 발견되지 않은 게 소녀의 성인식, 소년에 비해서 덜 발달된 것, 개별적으로 행해졌다는 것, 이게 바로 소녀의 성인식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별로 소년에 비해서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다. 즉 개인적인 부분으로 소녀의 성인식을 바라본 거고, 증거가 많았다는 얘기는 뭐야? 사회적인 의미를 부여하고 있다라는 얘기지. 왜냐하면 과거에 우리 그 소년은 전사, 병사, 군인 뭐 이런 거 있잖아. 역할이라는 의미를 본다면 훨씬 더 강조할 수밖에 없는 거겠지. 그는 소년의 성인식이든 소녀의 성인식이든 친숙한 세계로부터 떼어놓는 단절을 강제하는 것 같지만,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대로 격리하는 것 같지만 소년의 성인식은 일정한 나이가 된 소년들을 대상으로 집단적으로 행해졌다. 이게 바로 소년의 성인식이란 말이야. 소녀의 성인식은 생리징후에 따라 개별적으로 이루어진다. 이게 엘리아데가 바라본 소년과 소녀의 성인식의 차이다. 그리고 이러한 특징은 남성은 문화와 결부됐다. 아까 얘기했던 사회적인 부분을 강조했고, 여성은 자연과 결부된 존재로 보고 있다. 그러니까 문화와 자연의 관점으로 여성을 바라보고 있다. 이게 엘리아데가 바라본 성적 차이에 의한 통과 의례란 말이야. 자, 그럼 1번 볼까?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거. 통과의례 개념을 정립한 이론과 함께 이에 대한 비판 속에서 정답 1번이지. 이거는 통과의례 개념은 방준에프 이론이고 그 다음에 한계도 지적하고 성적 차이를 인정하지 않은 비판까지 소개했다. 1번이 정답이다. 그러면 2번 볼까? 뭐가 틀렸나? 통과의례 간의 공통점을 통해 원시부족의 원시부족 이런 말 없잖아. 그지? 그 다음에 통과의례에 대한 통념이 시대에 따라, 그럼 시대에 따라 변하면 통시적 관점이고, 통념은 이론이 정립된 이후에 그것이 인정된 거지 시대에 따라서 막 통과의례 같은 것들을 이야기하진 않았어. 방준에프 때 비로소 이 개념이 정립됐으니까 통시적 관점은 없단 말이야. 그 다음에 통과의례 관련된 경험을 바탕으로 공동체의 보편성에 대한 이론을 제시하고 있다. 이게 뭐 경험도 없고요. 보편성의 이론도 제시하고 있잖아. 다 틀렸네. 통과의례에 관련된 다양한 이론이 지니는 가치를 구체적인 사례 안 나왔죠. 자, 정답은 1번이다. 2번을 볼게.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다 내용이잖아. 쉽잖아. 방준에프 통과의례의 일반성을 지나치게 강조했다는 비판을 받고 있지. 일반성. 그러니까 차이를 인정하지 않는 게 일반성이야. 여성과 남성이 성적 차이도 인정하지 않고 있으니까 다 두루뭉실 묶었단 말이야. 엘리아데처럼 소년과 소녀 이렇게 구분하지 않았다는 얘기. 2번 방준에프는 통과의례의 각 단계별 대등하게 펼쳐지지 않는다. 중간에 경계 단계가 있다. 방준에프는 통과의례라는 책 속에서 통과의례의 일반적 구조 특징에 관해서만 설명하고 있죠. 일반성을 지나치게 강조. 같은 말이. 4번 엘리아데는 성인식을 통해서 소년 여성이 자연과 결부된 존재가 있다고 해석했다. 성인식을 통해서? 여기는 소녀의 성인식에 국한시킨 거지, 그지? 여성을 자연과 결부시켜서 해석한 건 맞는데 여기서는 여성이 자연과 결부되는 존재는 맞지만 이거를 갖다가 성인식을 통했다고 얘기하면 안 되겠지. 성인식을 통해서 아니지. 이게 틀렸어. 여성이 자연과 결부된 존재라고 해석하는 것과는 다른 거야. 엘리아데는 여성의 성인식은 개별적으로 일어났다. 개별적. 이게 중요한 거야. 이 부분이 해석이 들어가야지만 자연과 결부됐다고 해석할 수 있는 거라고. 이해됐냐 무슨 말인지? 성인식 자체가 자연적이다라고 얘기하면 안 되고 소녀의 성인식이 개별적으로 진행된 점이 이것 때문에 자연과 결부됐다고 해석해야 맞는 거지.
구체적으로 해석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틀린 거야. 알았지? 5번 봐볼까? 엘리아데 신비로운 탄생 인문식의 몇 가지 유형에 대한 논고. 책에서 성인식과 관련된 다양한 사례를 제시하고 있다. 그대로 나왔죠. 여긴 누구야? 남성과 여성 성인식 그런 얘기가 나왔으니까 사례가 두 가지 나오면 다양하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어. 4번 틀린 거야. 이걸 맞게 고치면 어떻게 한다고? 엘리아데는 소녀의 성인식이 개별적으로 이루어진 것에 비추어 여성이 자연과 결부된 존재라고 해석했다. 이렇게 길게 설명을 했어야 되는 거야. 자, 그럼 3번 해볼까? 기역과 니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자, 기역은 방준에프, 니은은 엘리아데. 이 두 사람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자, 기역은 통과의례의 사회적 의미에 주목한 거고, 맞았어. 그럼 니은은 개별적, 개인적인 것이지. 그 다음 니은은 기역과 달리, 자, 그럼 통과의례 성별의 차이성을 가진다고 주장하고, 기역은 없다고 주장하는 거니까 달리가 나왔잖아. 비해 이렇게 나오면 반대란 얘기잖아. 그럼 하나만 확인하면 돼. 자, 기역과 니은 모두 일반적으로 세 단계, 아까 얘기했던 분리, 전이, 통합. 그 다음에 엘리아데는 격리, 실현, 그 다음에 마지막에 통합, 뭐 이런 거. 통합인가 몰라. 이렇게 세 단계는 맞단 말이야. 용어가 다르지요. 그 다음에 기역과 니은 모두 통과를 거치며 입문자들이 기존의 세계로부터 분리된다. 이름은 다르지요. 분리와 격리지요. 5번. 기역과 니은 모두 개인을 중심으로. 자, 그럼 기역은 아니고요. 사회적 삶이니까 정답은 5번이 정답이다. 자, 방준F의 관점에서 보기를 이해한 내용이다. 적절하지 않은 걸 찾아봅시다. 방준F. 아프리카 콩고 부족은 옹킴바라고 해서 사춘기 의례를 치른다. 그러면 웅킴바에서 사춘기 소년들은 숲속에서 오두막에 들어가 격리되고 그동안 죽어있는 상태로 간주된다. 죽어있는 상태로 간주된 사춘기 소년들이 살아있는 사람들과 구분되기 위해 옷을 벗고 다니며 스스로 남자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이 옷을 벗고 나왔네. 이거는 경계에서 기존의 단계에서 벗어났다라는 것이지. 아까 나왔던 건 뭐야? 보디 페인팅. 발가벗는 거 똑같은 거지. 일정 기간 지나면 강물에 몸을 씻고 오두막을 태워버린 후 일상생활에 필요한 모든 행동들을 다시 배우는 것처럼 행동한다. 새로 태어난 거야. 음킴바를 거친 소년들은 주술적 종교적으로 특별한 자질을 얻게 된다고 믿는다. 지금 방준F 얘기하는 거지.
자, 1번. 은킨바에서 소년들이 들어가 지내는 숲속의 오두막은 일상적 시공간을 벗어난 하나의 문화적 영역, 단계가 바뀐 그런 특별한 영역이라고 간주하겠지. 맞았어. 2번. 은킨바에서 소년이 옷을 벗고 나왔네. 그지? 스스로 남자라고 여기는 것은 모호성, 혼동을 표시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군. 모호성. 2단계도 아니고 전 단계도 아니고 다음 단계도 아직 속하지 못한 경계 단계라는 뜻이야. 맞았고. 은킨바를 거친 소년들이 특별한 자질을 얻게 된다고 믿어지는 것은 남들과 차별을 된 위상을 드러내는 일시적 권위가 아니죠. 일시적이라고 하면 이거 바뀐 상태야. 알았니? 어? 다음 단계에 진입했다는 얘기니까 <clears throat> 일시적 권위 행사가 아니라 다른 존재가 됐고요. 존재론적 변화를 이룬 단계라고 해야지. 자, 4번. 은킨바에서 소년들이 살아있는 사람들과 구분되어 죽은 상태로 간주된 것은 그가 있던 속회로부터 분리된 것을 의미한다. 맞았고. 은킨바에서 소년들이 일상에서 필요한 모든 행동을 다시 배우는 것, 다시 태어난 거야. 이것은 새로운 자아로 태어난 거고 변형된 상태로 사회통합이 된다. 그 단계에 속하게 된다. 그런 뜻이지. 정답은 3번이 틀렸다. 자, liminality 이전과 이후로 나누는 가장 적절한 해석은 통과의례. 오케이. 정답은 통과의례 특성상 내용 형식 방준F의 통찰을 강조한다. 내용과 형식 아니고 각 단계가 대등하지 않거나 대등하다고 얘기했으니까 대등하지 않거나 포괄적이도 아니지. 특수성 강조하는 거 아니고요. 통과의례 시간의 흐름에 따라 단계적이고 점진적으로 진행되는 측면을 강조한다. 비슷하긴 한데 그것도 아니야. 그다음에 통과의례의 기점으로 입문자의 사회적 상태가 달라진다는 통과의례의 특성을 강조한다고 봐야 되겠지. 정답은 4번이야. Liminality, 경계 넘기라고 그랬기 때문에 그래. 경계 넘기. 한 단계와 다른 단계로 가면서 경계를 넘는 거고 이게 굉장히 역동적이고 수행적이라고 얘기했거든. 그러니까 이게 그 한 단계에서 다른 상태로 옮겨지는 그것을 <clears throat> 간단하게 얘기하면 경계 넘기에 해당된다는 걸 강조하기 위한 입문자의 과정을 설명하기 위한 용어라고 생각하면 돼. 경계 넘기. 정답은 4번이다. 상태가 달라지고 통과 의례에는 바로 이런 경계를 넘는 liminality가 존재하고 이전과 이후 그 넘는 그 역동적인 부분을 강조하고 있다. 정답 4번. 그다음에 통과의례가 개인적 정체성뿐만 아니라 사회 집단의 변동성을 제거하는 필수적인 요소가 liminality는 아니지요. 자, 정답은 4번이다. 자, 마지막 어휘 볼게. A부터 E까지 사전적 의미.
A부터 E까지 나와 있는 부분 총칭부터 지적까지 사전적 의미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뭘까? 1번 전부 한데 모아. 이 모아야. 칭은 칭한다라는 건 부른다라는 얘기. 일컫다. 맞았고 그 다음에 막론하고 따지지 않고 라는 얘기야. 가려 말하지 아니하고 따지지 않는다. 이것저것 따지지 않고 말하는 거야. 서로 엇갈려. 그러니까 교차지요. 교차로 하는 그 교차야. 하나 사이사이에 끼어든다. 굳게 지니거나 지키며. 이건 뭔데? 행사가 아니고 이거는 여기서 말한 대로 행사라는 것은 어떤 것들을 실행에 옮기는 걸 행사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4번이 틀렸네. 요거는 다른 말로 견지하다. 계속 딱 그 상태를 밀고 나가다가 견지하다요. 꼭 집어 가리키는 거를 지적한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정답 4번이 틀렸어.